바람이 부는 날에도 바람 한 점 없는 날에도 비가 오는 날에도 구름 한 점 없는 날에도 꽃이 피는 날에도 꽃이 지는 날에도 나는 늘 똑같은 자리에 앉아서 수학 문제를 풀고 있어. 풀리지 않는 수학 문제, 나를 힘들게 하는 수학 문제. 잠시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다 생각에 잠겼어. 나는 길을 걷고 있어. 방향도 알 수 없는 길을 걷고 있어. 언제부터였을까 너무 오래 걷다 보니 어디가 시작이었고 어디가 끝일지 알 수도 없는 길. 잠깐 쉬다 보면 방향을 잃어버리는 길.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? 끝이 없는 길 위를 힘겹게 걸어가고 있어. 발걸음은 점점 무겁고 느려져. 잠시 쉬어가고 싶은데 물 한 모금 마시고 싶은데 가야 할 저 길의 끝이 보이지 않아. 지금 여기서 쉬어가도 좋을까? 지금 여기서 이 길의 끝엔 무엇이 있을까? 바람이 불지 않아. 구름 한 점 없어. 나무도 흔들리지 않고 꽃도 흔들리지 않고 나는 늘 똑같은 자리에 앉아서 수학 문제를 풀고 있어. 풀리지 않는 수학 문제, 나를 힘들게 하는 수학 문제.